자기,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응? 날씨?
어, 꽃 보러 가자.
아, 꽃이 여기 있는데 무슨 꽃을 보러 가.
아, 꽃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내 앞에 꽃. 지하 꽃.
<laughs> 그런 거 말고.
집에서 쉬어야 돼.
자기, 봄이 왔으니까 꽃도 보러 가야지.
아휴, 그래, 가자.
자기 근데 진짜 변했다.
나 안 변했어. 뭔 소리야.
와, 연애할 때는 어 데이트도 많이 해주고 어디 가자면은 잘 가고.
<laughs> 어, 그때는 널 꼬시기 위함이었어. <laughs>
우리 오늘 연애 때로 돌아가는 거 어때? 오늘 하루.
연애 때로?
어.
진심이야?
어. 서로가 이제 연애할 때처럼 하는 거지.
그래, 알았어.
행동을. 진짜제?
어, 그럼 너도 나한테 오빠라고 불러라. 희한하게 좀.
알았다, 오빠야.
그래, 가자.
어. 그래? 아싸!
지야, 내려.
어? 왜?
내려봐.
왜 내려?
빨리 내려보라고. 어, 자기 왔어? 어, 빨리 타.
저기 뭐 하는 거야?
아, 우린 집에서 온 게 아니야.
그럼.
집에서 온 게 아니고 여기서 만난 거지. 어, 아유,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어? 왜 그렇게 쳐다봐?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자기.
뭘? <laughs> 아니, 왜?
아니, 연애 때처럼 말투나 그냥 그런 것만 하라고.
아, 그래, 하고 있잖아. 자기는 오빠 만나자마자 그렇게 먹는 거야? 음, 오빠 좀 슬픈데? 연애 때 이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근데. <laughs> 아, 자기 오늘 사람 진짜 많아.
진짜 연애할 때 왔을 때, 아, 진짜 풋풋했는데. 그때도 돗자리 들고 와가지고, 막, 저런, 뭐야, 푸드트럭 이런 데서.
자기가 어렸었지.
그러니까 나도 어렸고.
그때는 상큼했는데.
그럼 지금 안 상큼하다는 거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근데 우리가 있잖아.
어,
마이크가 생겼잖아.
어,
근데 마이크 끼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더 쳐다보는 것 같아.
어.
약간 쟤들 뭐 하는 애들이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은 처음이야.
우리 애기 뭐 먹고 싶었죠요?
<laughs> 와, 그러고 보니까 자기 그때는 나한테 애기 같다고 막 그랬는데.
그랬죠요?
그런 소리 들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맨날 해주잖아, 내가.
와, 진짜 예쁘다. 유채꽃. <gasps>
오, 사람 엄청 많아.
으, 너무 예쁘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나 저기 들어가 볼게.
와, 나비도 있어.
이쁜 척 해야지.
흰 나비.
어, 지아가 안 보이네? 어디 간 걸까? 오, 이상하다. 어디 간 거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건데?
어, 지아 분명히 빨간색 옷 입고 왔는데 다 노랗네? 뭐지? 왜 그럴까?
찾아봐라. 나 어디 있게. <laughs>
하나, 둘, 셋. 폭풍 클릭 중. 여기서 한 장은 나오겠죠. 남편의 삶은 이렇습니다. 연애 때는 장난 아니었어요.
자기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잡아봐라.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laughs> 자기 사람들이 쳐다봐.
당연히 쳐다보지.
<laughs> 눈 마주쳤어. <laughs>
너무 좋을 때는 강아지들처럼 저기 숲속에 달려 들어가가지고 자빠지고 막 이런 것도 해도 돼.
아, 하고 싶다. 근데 이런데 길 없는 데 다니면 안 돼. 다 꺾인대.
당연히 꺾이지. <laughs>
<laughs> 근데 약간 이 탁 눕고 싶다 이런데 빵 이렇게 폭 안기듯이.
눕고 싶다고?
어.
누우면 벌한테 쏘여.
아, 진짜 티다.
왜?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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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왜 트로트 같지?
아니, 오늘 트로트를 부르고 있어. 뭘 먹어야지 맛있을까?
<laughs> 자기, 아재가.
어? <laughs> 아, 무슨 아재야. 뭐 먹을 건데? 닭꼬치?
어, 일단 닭꼬치 사자. 자기 앉아.
오, 와,
닭꼬치 기다린다고 진짜.
진짜 기다리다가 고생했다.
오, 좋아. 오빠 달려. <laughs>
페달 좀 밟어. 아, 힘들어.
밟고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무거워?
뭐?
아, 힘들어. 자기, 자기가 좀 하면 안 돼? 나 카메라 찍어야 되는데.
아, 머리 힘들어.
아씨, 자전거 왜 이렇게 잘 타냐?
오빠야 꽉 잡아.
어, 무서워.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으아!
아, 무섭다고.
야!
아, 자기.
자, 게임이다. 고개 숙여.
아, 아, 오, 어, 어, 아이씨.
고개 숙여.
아니, 그렇게 가면 어떡해.
<laughs> 재밌다.
무섭다고.
와. 오빠야, 우리 여기 잠깐만 세우고 사진 찍고 가자.
응? 어, 그래, 알았어.
아, 근데 왜 자기는 이거 안 해주는데? 무거운데 나.
아, 나 카메라 찍고 있잖아.
나 연약하잖아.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너무 무거운데?
<laughs>
아, 좀 세게 돌려라.
아, 세게 돌리고 있어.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언제부터 안 돌리고 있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 돌리고 있었어.
아, 진짜.
우리 오늘 실컷 자전거 타고 놀았으니까 내년, 내후년 꽃놀이는 뛰, 건너뛰자.
아. 아, 뭐라는데.
알았지?
아, 싫다고.
지야, 지야?
어?
다 왔어.
어?
다 왔어.
어, 뭔데? 어디야?
어? 아, 여기? 저 모텔.
어?
<laughs> 모텔. 아니, 어, 좀 쉴라고.
뭘 쉬어? 집에 가지.
아, 우리 연애 때도 가끔, 가끔 왔었잖아.
아, <laughs> 진짜 어이없다. 가자, 그냥 집에.
아유, 계산까지 다 했어.
언제?
아까 그 자전거 타고 한번 쉬었다가.
아니, 연애 때처럼 한다고 여기로 오나.
아, 연애 때도 좀 하기로 했잖아, 오늘. 자, 가 있어.
왜 이래 야식거리야, 너?
뭘 야식꾸리해. 자기, 일단 배달부터 시켜봐.
무슨 배달?
스시, 스시. 나 배고프다. 아, 배고파.
아, 스시?
음, 아까 떡꼬치 하나밖에 안 먹었어.
아, 일단 밥부터 먹자.
어.
결혼하고 나서 오니까 어떤데? 별 재미없지?
아니, 색다른데? 아니, 자기는 왜 아재처럼 먹어?
어.
숟가락도 안 쓰고 집에서도 그러고. 아, 도대체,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응? 뭐 맨날 아저씨처럼 아 이러고 먹어? <laughs> 왜 그러고 먹는 거야? 이유가 뭐야?
속에 시원한 느낌 들고 더 맛있다.
근데 내가 그, 그게 마음에 들어서 결혼한 것도 있어. 음,
혹시 불만이면은 우리 아빠한테 얘기해라. 나 우리 아빠한테 배웠다.
미안.
<laughs> 하, 자기 게임하러 왔나?
어? 아니, 쉬는 거지.
<laughs> 내 심심하잖아.
아니, 자기 뭐 하려고 그러면? 자기 무슨 생각하는 거야? 어? <laughs> 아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여기 와서 게임하고 밥 먹고, 어? 쉬고 하는 거지.
아니, 무슨 생각한 건 아니고.
<laughs> 아, 그러면 자기 나랑 같이 게임하던가.
뭐.
카트라이더.
어!
오케이?
카트라이더.
그거 하면 괜찮겠어?
자기 재밌겠다. 하자.
그래, 그래, 해보자.
그래, 하자.
가자.
나이스. 도토리 먹고.
<laughs> 오, 씨, 나 못 먹었어.
아씨, 오랜만에 하니까 키를 잘 모르겠다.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나 왜 안 돼? 이게 왜 이래?
와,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아, 잘 놀았다. 이제 가자. 지야.
게임하고 밥도 먹고 잘 놀았다.
어, 배고 이제는 자야 돼, 집에 가서.
자기 여기 우리 집 가는 방향이잖아.
어. 왜?
우리 집을 왜 가?
오늘 친정에서 자고 와.
어?
아니, 저기 오늘 연애 때처럼 데이트하고 싶다며.
뭔 소린데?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야. 어?
자기 꼼수 쓰는 거가.
어.
지금 연애 때처럼 하자고 한 게, 어?
<laughs> 아니, 무슨 꼼수.
지금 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가.
<laughs> 아니, 자기가 하고 싶다 그랬던 거야. 내가, 내가 먼저 얘기한 거 아니야.
어. 그럼 내가 재우고 자기 집에서 뭐 하려고 가서.
뭐 하긴 그냥 쉬는 거지, 혼자. 그 장난이고, 온 김에 인사 한번 드리려고 가려고.
아, 진짜, 씨.
<laughs>
아휴.
잘 갔다 와. 내일 봐.
아니, 장난치지 말라고. 빨리 신혼 꺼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